반, 번호, 이름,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, 그리고 친구.
올해 수시는 취소될 것 같아.
그래도 아직 학생들인데 납득하겠습니까?
납득하게 해야지.
군사훈련 동의서엔 도장 찍을 거야?
다치지 말고.
내가 찍냐? 부모님이 찍는 거지.
근데 왜 하필이면 고삼이야? 공이나 고일도 있는데?
고삼한텐 대학이 전부잖아. 수능 가산점 준다 그러면 얼마나 열심히 정성을 다하겠냐고.
사격 자세 준비!
상점 몇 점입니까?
상점 삼 점. 길거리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?
너희들은 딱 한 가지만 명심하면 돼. 무조건 끝까지 살아남는다.
우린 살 수 있을까?